안녕하세요. 그릿수학 831학원의 원장 남덕우입니다. 수학 끝까지 해내는 힘을 길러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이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바로 혜화여고 2학년 기말고사 내신 분석을 하기 위해 섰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3학년이 되는 시점이에요. 열심히 이제 2학년 생활을 달리다 보니까 금방 3학년 되는 거 맞죠? 눈 깜빡깜빡 몇 번 하면 벌써 수능까지 끝나 있을 거예요. 자, 올해를 돌아보면 어떻게 내가 좀 시험 공부를 잘 준비를 했는지, 우리 학교는 어떻게 이제 계속해서 출제가 되었는지, 3학년 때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어떻게 좀 준비할 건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다음 3학년 겨울방학, 이제 <laughs> 겨울 지나고 나면 3학년이니까 겨울 알차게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내년에 또는 그 후년에 지금 이제 2학년 기말고사를 준비하시면서 이 영상을 보는 혜화여고 2학년 친구들은 잘 참고하셔서 기말고사 대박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분석 내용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원별 분석표인데요. 보시면은 도함수의 활용 파트가 문제수의 5, 배점이 조금 굉장히 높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계속해서 그 아래 문제들로 차근차근 내려오고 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학교 추가 프린트가 있었는데 대구교육청 자료예요. 학교 제공 프린트인데 낼 거야! 라고 하는 어떤 확실함을 선생님들이 전달을 해주셨기 때문에 분명히 이거에 대한 연습을 충분히 많이 했을 거라 생각은 선생님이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합답형 2개 문제 정도가 이제 나왔다라는 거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아, 시험 문제에 있어서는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는구나 라는 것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상세 분석인데 이야, 이건 완벽하게 다 적중을 했어요. 왜냐면 그만큼 예언을 했기도 했고 문항수 자체에 있어서 막 엄청난 어려움이라기보다는 꼭 공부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좀 벗어나는 부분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적중을 잘 해드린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적중을 잘 해드리는 학원에서 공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시험범위랑 단원별 문항수는 여러분들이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술형 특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서는 정적분 활용 파트였어요. 속도와 가속도, 속도와 거리 부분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쨌든 그래프에서 위치를 구하는 어떤 기본 문제. 아, 이거는 여러분들이 기본 개념을 명확하게 알고 있으면 어렵게 풀 수 없는 그런 문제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말을 굉장히 좀 어렵게 했죠, 방금 전에. 두 번째는 부정적분인데 구간함수에 대한 정적분인데 어쨌든 상수 잘 처리해야 되는 그 과정, 기본 계산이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도함수의 활용 파트인데요. 3번 같은 경우에 4번도 그렇고 선생님이 조금 강조하고 싶은 거는 증가와 감소에 대한 어떤 포인트가 나왔을 때는 도함수에 대한 활용적 측면을 많이 세심하게 공부를 해놓고 그 부분으로 접근을 하는 게 훨씬 더 유연한 풀이 방법, 접근 방법이 될 것이다 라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함수에서의 어떤 해석은 증가 감소, 극대극소, 최대최소 같은 것들에서 조금 약간 많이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런 용어들, 단어들이 나오면 도함수 해석 정확하게 해야지 라는 거를 조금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주요 출제 파트는 미적분과 어떤 단원 자체에서는 뭐 크게 분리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 이 두 개가 연결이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분리가 되는 어떤 큰 어떤 상황을 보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통합형 문제가 그러니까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고요. 문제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laughs> 유인물, 대구교육청 자료 엄청나게 이제 선생님들이 출제를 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객관식 14, 15, 16하고 서술형, 서답형 4번 같은 경우에는 모의고사 형식의 문제가 출제가 됐기 때문에 모의고사에 집중해야 된다. 우리 혜화여고 친구들은 어쨌든 간 정시와 내신을 모두 다 챙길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그런 시험 범위에도 이런 내용들을 선생님의 마음을 반영을 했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출제 경향에 있어서 14, 16, 4번이 고난도로 출제가 되었고요. 문제에 있어서는 뭐 속도와 위치 관련해서는 활용 문제가 원래는 고난도로 잘 안 내기는 하는데 이런 부분도 이제 끄집어내셨다라는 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16번 문제에서는 교육청 자료를 이제 활용을 해서 어쨌든 변형이 돼서 출제됐다라는 점. 근데 이제 그 식의 어떤 문제의 형태를 보시면 함수식이 평행이동을 했을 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다라는 걸 해석을 잘 할 수 있으면 좋은 거예요. 그래프적인 부분으로 문제를 풀어도 좋고요. 대수적인 풀이로 가도 좋지만 그래프의 해석, 이동에 관한 해석이 조금 더 최적화된 풀이였다라는 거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서답형 4번 문제였는데 어쨌든 증가감소에 대한 완벽한 이해라는 거를 갖고 있다면 어렵게 풀지 않았을 거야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문제 자체는 좀 어려웠어요, 여러분들. 그죠? 그 조건을 따지면서 그래프의 개형을 갖춰나가는 그 과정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고민을 많이 하면서 식구성을 했을 때는 쉽게 풀이가 된다라는 걸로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포인트는 이래요. 2학기 중간고사 대비해서 난이도는 올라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나오면 좀 어렵게 나오는 기조 같은 것들은 어느 정도 갖고 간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적분 통합형 문제는 단원 특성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빈출 유형이나 어떤 유인물의 출제 정도는 당연히 많았고요. 학력평가의 유형들이 좀 많이 출제된 거 보면서 모의고사 문제 많이 연습해야 되겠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잘 잡자. 내신도 잡고 정시도 이제 우리가 바라보는 시점에 있어서는 공부를 방향성을 그런 모의고사의 일반적인 유형, 형태들을 공부하는 쪽으로 가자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방향 제시할게요. 미적분 통합형 문제 풀이의 습득, 유형 연습 꼭 하셔야 된다는 거. 배점이 순서대로 쭉 올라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들이 13번 대충 중간 정도를 전후로 해서 내가 어떤 적으로 이렇게 선택적으로 좀 문제를 풀 건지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돼요. 쉬운 문제 빨리 풀고 뒤에 거에 집중한다든지, 나는 어려운 거 좀 앞에 거 좀 뒤에 거 힘들어 하니까 앞에 거 명확하게 풀고 되는 것들만 접근한다든지, 개인만의 어떤 접근 방식을 확실하게 구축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모의고사 형태의 문제가 주를 이뤘잖아요. 연습 자체는 모의고사 문제 기반으로 하자. 이게 혜화여고 <laughs> 2학년들 친구들 내신 대비를 하는 자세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가 내신 대비를 하고 나니까 결국에는 기말고사나 중간고사에 대한 어떤 시험 성적을 잘 끌어낸 친구들이 정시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혜화여고 친구들 2학년에 들어서게 되면 결국에는 모의고사 형태의 문제들을 많이 접해야지만 내가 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확실하게 공부에 있어서는 방향성을 그런 식으로 잡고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3학년 준비하는 겨울방학 열심히 하시고요. 분석 내용도 보시느라 고생들 많으셨습니다.